안녕하세요. 어른의 티비입니다. 오늘 샤이니스타 V. 샤이니스타 V는 제가 정말 여러 박스 뜯었어요. 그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열 박스를 한 번에 진행을 했었고요. 아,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기 동영상 최상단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보통 이게 한 스무 박스 이상 뜯으면 조금 좋은 카드가 나왔어야 되는데 박스를 직접 뜯은 건 아직까지 흑자몽 정도가 가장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아, 무한다이노 울트라 레어가 한번 있었습니다. 근데 문방구나 이런 데서 자판기를 털거나 아니면 문방구에서 사서 뜯는 팩들은 줄곧 좋은 카드가 꽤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소장하고 있는 박스를 제가 거의 한 군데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좋은 카드가 한 번쯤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도 기대감을 가득 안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웅초우, 일레즈, 과사삭벌레, 진화향로, 고치조, 더프스타디움, 부스지령, 가라르 장파울, 고릴타 브이맥스. 자, 첫 번째 고릴타 브이맥스, 울먹이, 태우진의, 꼬실의, 메탈소서, 볼가이, 가라르 직구리, 파치르돈 레어카드, 브리몸 레어카드, 드래펄트 V. 자, 세 번째 팩. 가라르 데스마스, 가라르 코사노, 단칼빙, 보트데스, 히트 불에너지, 무스노우 레어카드, 드래펄트 레어카드, 스트린더 V, 마휘핑, 이로치 카드입니다. 스트린더 V와 마휘핑 이로치 카드.
가라르 지그재구리, 흑나숭, 제르성게, 신보러, 파워풀 에너지, 가라르 불비달마, 자시안, 빙큐보, 대여르 V, 에수나이트, 대여르 V카드, 끼리동, 드라곤, 탐니스, 가라르 마임꽁꽁, 엘단의 응원타월, 자마젠타 레어카드, 가라르 가로막꼬리 레어카드, 메타몽 V, 멍파치 이로치 카드. 자, 멍파치 이로치 카드, 베이검, 백손모카, 눈이먹이, 요싱리스, 다테우진의 툴스크래퍼, 히드런 레어카드, 후파 레어카드, 메타몽 브이맥스, 메타몽 브이맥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메타몽, 우르, 탄차곤, 드레런치, 로토무 자전거, 아머까오, 로즈, 대왕끼리동 레어카드, 에이스번 레어카드, 쓰리, 투, 원, 스트린더 V, 이로치 슈퍼레어입니다. 스트린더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결과네요. 마빌크, 희귀한 화석, 꼬지보리, 아리아도스, 트레이닝 코트, 가라르 창파나이트 레어카드, 애플용 레어카드, 자시안 V, 부리몸 이로치 카드, 자시안 V 카드와 부리몸 이로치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어메이징 레어 카드가 한 장 남았고, 깨물부기, 나몰빼미, 로토무, 캡처 에너지, 더스트나, 풍선, 고릴타 레어카드, 하랑우탄 레어카드, 메타몽 V, 메타몽 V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팩 어메이징 레어가 남아있죠. 가라르 파오리, 고스, 가라르 나옴, 가라르 불비달마, 메탈소서, 볼가이, 마리, 홀로카, 백손모카 V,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입니다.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자, 이렇게 해서 총 열네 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V카드는 대여르, 백손모카, 스트린더, 드래펄트, 그리고 메타몽이 두 장이고요. 자시안 V, 그리고 브이맥스 카드는 메타몽 브이맥스와 고릴타 브이맥스, 이로치 슈퍼레어, 스트린더 V가 나왔습니다. 일렉트릭 라이언, 그리고 브리몸, 마유핑, 멍파치. 어메이징 레어는 오늘 레시라무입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마치고요. 샤이니스타 V는 나올 때가 됐어요. 제가 또 주중에 한 한 번 정도는 계속 깔 생각입니다. 아직 박스가 많이 남았으니까 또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좀 아쉬운 결과지만 다음에 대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